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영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 저한테 온 지 한 일주일이 좀 넘은 상태인데요. 그동안 좀 날씨도 춥고 그래서 분갈이를 못 해줬어요. 조금 따뜻한 날에 몇 아이들은 분갈이 해준 아이들도 있고요. 오늘도 조금 날씨가 조금 따뜻해서 또 남은 아이들 중에 몇 아이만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요. 그 아이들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 이 아이는 소후렌인데요. 너무 예쁘죠? 연꽃 같아요. 물도 조금 들어있는 상태고요. 이런 사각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줬답니다. 좀 받침대도 있어요. 물 빠짐도 충분하고요. 받침대도 있고요. 그래서 요 화분은 다이소 화분인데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는 이제 아보카도 크림이 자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보카도 크림을 다른 데다가 옮겨주고요. 여기에다가 소후렌을 심어줬답니다. 분갈이 해줬답니다. 꽃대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물도 여지껏, 그리고 데려오고부터 물도 아직 한 번도 안 줬답니다. 분갈이 하고도 아직까지 안 줬고요. 조금 더 따뜻해지면 물은 줄 거고요. 소후렌. 이거는 아보카도 크림인데요. 합식을 해줬어요. 조금 색감이 조금 이런 빨간 아이들은 제가 키웠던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새로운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해줬어요. 여기는 잎꽂이 잎이 하나 떨어졌었나 봐요. 그래서 여기 잎꽂이 해놨는데 이렇게 자구가 하나 나왔어요.
이렇게 아보카도 크림 제가 키웠던 아이 하고요. 또 새로운 아이들을 이렇게 합식을 해줘 봤답니다. 이 아이는 에게문스톤이랍니다. 이 아이도 아주 짱짱해요. 다 아이들이 짱짱해요. 물을 안 줬는데도요. 엄청 짱짱하게 지금 자라고 있어요. 이 아이 되게 초록초록하죠. 농장에서 데리고 온 이후로 베란다에 한 번도 안 놔놨었어요. 얼을 것 같아서 안 놔놓고요. 그냥 방에다 놓고 여지까지 키웠거든요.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 아이 에게문스톤. 이 아이는 도태랑이랍니다. 이거는 조금 따뜻한 날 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많이도 말고 살짝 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네 아이들 분갈이를 해줘봤답니다. 감사합니다.